은퇴 후 재취업 일 번. 경비시설 관리 왜 가장 많이 선택할까? 육십 대까지 현실적으로 가장 재취업이 쉬운 직종. 어떤 일을 하나요? 아파트, 오피스, 병원 빌딩 등 출입관리, 순찰, 씨씨티비 모니터링, 간단한 민원응대, 시설 이상 여부 확인, 육체노동, 복잡한 기술이 아니며 연령대, 채용 현실을 살펴보면 주 채용 연령 오십오에서 칠십 세까지, 많게는 칠십오 세까지도 가능하며 정년 없는 곳도 많으며 경력 없어도 채용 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은퇴 후 첫 재취업으로 가장 안전하며 월급은 어느 정도 되냐면 아파트 경비월 이백이십만에서 이백육십만 원 정도로 야간 근무에 따라 차이가 나며 대형 오피스 병원 같은 경우 월 이백사십만에서 삼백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격일제 야간 근무 선택 가능, 연금 월급 병행 가능하며 필요한 자격증은 필수 아님 대부분 무자격 가능하나 기경비 기본 교육 필수 소방교육 자격은 취득하면 유리합니다. 경비원 신임교육, 시설관리 관련 교육, 단기 교육으로 충분하며 이런 분께 추천. 은퇴 후 안정적인 월급 원하는 분, 체력 부담 적은 일 찾는 분, 대인관계 스트레스 싫은 분, 규칙적인 생활 원하는 분. 좋은 점은 연금 삼백만 원 받아도 크게 줄지 않으므로 나쁘지 않습니다. 근무 형태 격일 야간 등 꼭 확인하시고 자신의 잘 맞는 형태를 찾으면 좋습니다. 휴게 시간 실제 보장 여부, 용역회사 신뢰도 중요. 무조건 급여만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요. 은퇴 후 가장 많이 다시 취업하는 직업, 바로 이겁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시 월급 받는 시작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화팅!